경록 씨, 경록 씨도 그 요즘 대세 임시완 씨랑 같은 소속사잖아요.
네. 그렇죠.
주변에서 좀 전화번호 알려달라 뭐 이런 얘기 안 해요?
저는 그 사인 한번 받아달라는 얘기.
아,
예, 임시완 사진에 사인과 자기 이름 한번 적어달라는 얘기.
야,
그래서 한번 해준 적이 있어요.
아 그래요?
핸드폰 그 뭐냐 펜으로 사인할 수 있잖아요.
음, 예, 예, 네, 어, 네.
그래서 결혼하는 친구가 있는데 그 와이프가 너무 팬이라고 해서 그 둘 사진에 사인 한번 받아준 적은 있어요.
어, 지금 제작진께서 세 글자를 했습니다.
저도요.
저도요 라고. 예, 창피합니다. 창피해요.
저도 근데 친하고 싶어요.
시완이요?
네, 아, 이제 시완 씨라고 부르게 되더라고요.
아니, 우리 시완이가 착해요.
자꾸.
예.
자꾸 만나면 어우 시완아 이렇게 부르다 불렀었는데 시완 씨,
어. 시완 씨 잘 지내나요?
아 요즘 힘들죠.
하면서.
밤새 촬영하고.
아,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그냥 주구장창 저처럼 이렇게 해야 돼요. 시완아 잘 있니? 돈은 좀 있고? 있으면 만 원만 빌려줘. 약간 이런 식으로 변함없이 얘기해야 됩니다.
아 형식이한테는 제가 좀 편안하게 돈 얘기 꺼내는데 시완이한테는 잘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래요? 저는 박형식 군한테 항상 이렇게 얘기합니다. 형식아, 너 지하주차장에 차 대놨지? 어, 그 차 나 가지면 안 돼? <laughs> 이렇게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변함없이 얘기를 해야지 그 사람이 변하면 안 돼요. 예. 알았죠? 주변 사람이 그 사람을 변하게 만듭니다.
네.
똑같이 하세요. 아셨죠?
끝나고 전화해야 되겠다.
음.
번호 바뀐 거 아닌가? 전 그게 제일 불안해요.
아, 우리 제가 아는 임시완 군은요, 바뀌지 않습니다. 너무너무 착해요.
보니까 그 톡 같은 것도 사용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예, 착해요.
그냥 문자로만.
예. 애가 선해가지고 예전에 세 바퀴 같이 나왔을 때도 누나 어떻게 해야 되, 하면 되나요?
네.
이러면 그냥, 그냥 너를 보여줘라는, 예, 허세 아닌 허세 멘트를 많이 해줬거든요. 그리고 그분 말고 또 예전에 별그대 김수현 씨한테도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누나 첫 예능이어서 너무 떨려. 그냥 너를 보여줘 라고 했었는데 이렇게 뜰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 너를 보여줘라는 얘기를 들으신 분들은 다 잘 되는 거네요.
예예, 한 사람은 안 되는데 넌 다 보여줬어.
나도 나도.
또 다른 너를 만들어. <laughs>
<laughs>
네.